5분 후의 세계. 작가 무라카미 류. 8편 비국민촌. 어두컴컴한 지하 플랫폼. 작은 백열등 하나만이 희미한 빛을 던지고 있었다. 오다기리는 방금 위장복으로 갈아입은 참이었다. 야전복도 발치에 놓인 군화도 신품이 아니었다. 다케히라 중사가 몇 켤레의 군화를 들고 다가와 말했다. 신발도 그것으로 갈아 신어줘. 군화라기보다는 실용품 가게에서 파는 트레킹 슈즈에 가까웠다. 오다기리는 조금 큰 군화를 골랐다. 다케히라 중사가 벤치에 앉아 턱수염을 만지며 웃으며 말했다. 조금 큰 것을 골라. 산속의 밤은 꽤 추우니까 신문지라든가 천조각을 끼워두면 좋아. 오다기리는 끈을 묶으며 군화마다 달린 검은 줄을 발견했다. 다케히라 중사가 덧붙였다. 이곳은 일단 전선이기 때문에 신품은 없어. 전사자의 것이지만 신품 같은 걸 신으면 물집이 생겨서 하루도 걷지 못해. 오다기리는 지쳐 있었다. 그래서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차량은 최신형 제트코스터가 아니라 그가 그 혼혈 여자에게 립글로스를 발라 주었을 때 탔던 좁은 구형이었다. 하지만 잠을 이루지 못한 이유는 구식 차량이나 좁은 좌석 때문이 아니었다. 콘서트 회장을 빠져나와 병사들과 함께 어두운 빌딩 계곡을 달렸다. 미즈노 소위는 오다기리를 위해 두 번 짧은 휴식을 취해 주었다. 멀리서 폭음과 총성이 들렸고 컴퓨터는 여전히 연주를 계속해 사람들의 환성이 멈추지 않았다. 폭동인지 전투인지 멀리 떨어져 있으니 옆 동네 불꽃놀이 같다고 오다기리는 생각했다. 상당한 거리를 달려 통로 출입구에 도착했을 때 병사들은 호흡도 흐트러지지 않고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았지만 오다기리는 바닥에 쓰러질 듯했다. 그럼에도 잠을 이루지 못한 것은 와카마쓰의 콘서트 때문이었다. 미즈노 소위가 바로 뒤에 타고 있지 않았다면 어두운 터널을 달리는 차량 안에서도 자위 행위를 했을 거라고 그는 생각했다. 연주를 들을 때는 무대 옆에서 흥분하는 청중을 보며 의식하지 못했지만 슬럼을 빠져나올 때는 모두를 따라 달리는데 급급했다. 차량에 올라타고 나서야 이상을 느꼈다. 신경이 부글거리고 혈액이 끓어오르며 뭔가 소리 지르고 싶었다. 몸은 잠을 요구했지만 신경은 긴장과 흥분으로 파열될 듯 고양되어 맨정신으로 여자가 그리웠다. 눈을 감고 진정하려 했지만 터널 복구 공사 전투에 불타는 시체, 튀어날아가는 얼굴의 살, 비어져 나온 검붉은 내장이 떠올라 심장은 전력 질주 후처럼 격렬히 뛰었다. 목적지 플랫폼에 도착해 미즈노 소위로부터 야전복과 배낭을 건네받았다. 소위가 말했다. 지금부터 당신을 데리고 정찰에 출동한다. 이틀간의 예정이야. 유엔군과의 접촉도 예상된다. 간혹 강을 따라 오토기산의 산정까지 올라 옆에 미노산에 신설된 유엔군 통신시설의 수비 상황을 정찰한다. 또 하나, 오토기산 북쪽에 있는 히노네 마을의 상황을 살핀다. 히노네 마을 북쪽 2km 지점에서 당신을 보내고 그걸로 임무는 끝이다. 우리들은 이곳으로 돌아오지 않고 다른 루트로 지하 사령부로 돌아간다. 히노네 마을은 마스자와 소위의 부친이 말했던 비국민촌 중 하나로 보였다. 언더그라운드가 어디인지 오다기리는 알 수 없었지만 그물론처럼 퍼져있는 터널의 말단이 유엔군과의 전선이라는 것은 알았다. 올드 도쿄, 구오사카, 구니이가타에는 직통 간선 터널이 있지만 말단 터널 출입구는 언더그라운드와 유엔군 모두에게 사활이 걸린 중요한 지점이었다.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분명히 말하지만 오다기리, 당신은 대단한 짐이야. 병사들은 오다기리가 특무, 즉 언더그라운드 스파이가 아니라는 것을 조금씩 눈치채고 있었다. 아무것도 없는 산속으로 잠입하는 스파이는 있을 리 없었다. 그들은 오다기리가 어딘가로 간다고 알았지만 누구도 묻지 않았다. 흥미가 없어서라기보다 한가한 시간이 없었을 거라고 오다기리는 생각했다. 철저히 단련된 병사들은 피로에 조짐 없이 온화한 인상마저 주었지만 항상 체력과 집중력의 한계에서 행동했다. 그들은 드물게 섬뜩한 표정을 지었다. 슬럼을 달리다 소리에 멈추거나 플랫폼에서 짧은 휴식을 취할 때 그들의 긴장과 이완이 오다기리에게 구체적으로 전해졌다. 전기의 스파크 같은 긴장, 팽팽한 현이 느슨해지는 이완의 소리가 뇌세포에서 나는 듯했다. 그들은 임무와 생존 외에 타인의 일에 흥미를 가질 여유가 없었다. 하지만 오다기리는 적어도 미움받지는 않았다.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당신 때문이 아니라 작전상 목적지까지는 적과 맞부딪히는 걸 피해서 우회로를 택하지만 그곳이 적과의 경합 지역인 것에는 변함이 없어. 짐이라고 하는 의미를 알 수 있겠어? 오다기리가 대답했다. 내가 병사로서의 훈련을 받지 않았고 만족하게 총도 쏘지 못하기 때문이겠지. 다케히라 중사가 웃으며 말했다. 바보, 당신에게 총 같은 걸 맡길 수 있을까? 위장복과 군화로 갈아입은 후 미즈노 소위는 오다기리에게 걷는 법부터 차근차근 가르. 언제나 두 사람이 한조가 되어 행동한다. 당신의 몸은 나야. 내가 당신의 앞을 걷는다. 나를 항상 보고 있어. 멈추면 멈추고 걷기 시작하면 걷고 엎드리면 엎드린다. 내 발자국을 따라 발듯이 걸어. 그래도 낮에는 3m 이상은 접근하지 마. 밤에 덤불에서는 2m 뒤에 따라와. 경합 지역에서는 적에게 먼저 발견됐다간 거의 끝장이야. 당신이 부주의로 묘한 움직임을 한다든지 소리를 낸다든지 하지 않는 한 우리들은 실수를 하지 않아. 만일 적과 조우한 경우에도 저쪽이 눈치채지 못할 때는 전투를 피한다. 그럴 때는 절대로 움직이지 마. 소리를 내도 그걸로 끝장이야. 하지만 공포로 눈을 감아선 안 돼. 나를 보고 있지 않으면 안 돼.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 절대로 나쁜 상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최악의 상황을 머릿속에 그리거나 해서는 안 돼. 적에게 둘러싸여 몇 시간이고 숨을 죽이고 숨어 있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경우, 전투가 되어 막다른 곳에 몰린 것 같은 경우, 부상당한 경우, 절대로 나쁜 상상을 해서는 안 돼. 괜찮다 하고 자신에게 암시를 거는 거야. 그리고 부상을 당했어도 결코 죽지는 않는다고 생각해. 실제로 머리와 심장 이외라면 총을 맞아도 인간은 죽지 않아. 두 발이 떨어져 나가도 우리들이 제대로 목적지까지 날라다 줄 테니 안심해. 미즈노 소위는 웃으며 덧붙였다. 오다기리는 자신이 전응화가 된 듯했지만 이런 무리 속에서는 실제로 그럴 거라고 느꼈다. 고바야시에게 물었다. 나는 왜 비국민촌으로부터의 스파이라고 의심받지 않았던 것일까? 고바야시는 통신기에서 눈을 떼지 않고 대답했다. 얼굴이 달라.
좁고 긴 통로를 지나 다케히라 중사가 마지막 철문을 열었다. 문이 열리자 차가운 바깥 공기가 스며들었다. 승강로와 쇠사다리가 위로 뻗어 있었다. 다케히라 중사와 나가타가 먼저 나가 신호를 보냈다. 밖으로 나온 순간 밤의 숲 냄새와 냉기가 오다기리를 감쌌다. 모두 챙 없는 위장 모자를 쓰고 헬멧은 없었다. 선두의 두 사람과 미즈노 소위, 후미의 미야시타는 기묘한 고글을 착용했다. 이동은 즉시 시작되었지만 속도는 놀랍도록 느렸다. 오다기리는 미즈노 소위의 2m 뒤를 따라갔다. 초생달의 희미한 빛 아래 미즈노 소위는 나뭇가지를 조심스럽게 젖히며 발끝으로 바닥을 확인하며 나아갔다. 오다기리는 그 동작을 흉내냈지만 20m도 가지 않아 허리와 다리가 지쳤다. 짐, 이라는 말이 떠올랐다. 슬로 모션처럼 걷는 것이 이렇게 체력을 소모할 줄 몰랐다. 숨이 거칠어지고 목덜미와 겨드랑이에서 땀이 흘렀다. 그는 불안해졌다. 이대로 5분도 못 가서 근육 경련으로 쓰러질 거야. 말을 할 수 없으니 불안은 증폭되었다. 그는 자신에게 암시를 걸었다. 어떻게 되겠지. 익숙해질 거야. 저들도 인간이야. 영원히 이렇게 걸을 순 없어. 이동 시작 후 완만한 내리막이 이어졌지만 곧 급한 오르막이 되었다. 미즈노 소위는 거의 기듯이 나아갔다. 오다기리는 내리막보다 오르막이 낫다고 생각했다. 부드럽고 축축한 바닥에 발끝을 살짝 딛고 잠깐 쉬었다. 내리막에선 균형을 유지하느라 신경을 썼다. 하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배낭과 벨트가 점차 무겁게 느껴졌다. 오다기리의 배낭은 다른 병사들의 절반 무게였지만 어깨에 파고들어 던져버리고 싶었다. 소총이라도 메고 있었다면 더 비참했을 거야. 그는 미즈노 소위의 등과 다리만 바라보며 다른 생각을 하지 않으려 했다. 경사가 완만해지며 다시 내리막이 되었다. 그는 미즈노 소위처럼 발꿈치로 살짝 땅을 디디며 낙엽을 소리 없이 눌렀다. 초생달 빛에 눈이 익숙해지며 소위의 미세한 움직임을 알아챘다. 갑자기 미즈노 소위가 왼손을 들어 멈추라는 신호를 보냈다. 그는 허리를 굽히고 산탄총을 겨눴다. 오다기리도 귀를 기울였다. 오른쪽 깊은 곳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기척이 들렸다. 낮이었다면 놓쳤을 소리였다. 낙엽이 부서지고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희미한 소리가 숲에 울렸다. 미즈노 소위는 잠시 듣다가 정지 신호를 풀고 이동을 재개했다. 5, 6분 나아가 오른쪽을 가리켰다. 동물의 눈이 붉게 빛났다. 너구리나 여우 같았다. 병사들을 보며 도망가지 않고 천천히 움직였다. 오다기리는 자신들이 밤에 숲에 녹아든 것을 느꼈다. 커다란 바위 그늘에서 미즈노 소위가 병사들을 집합시켰다. 이제 2시간이면 새벽이야. 시계를 보니 2시간 걸은 셈이었다. 비탈 아래로 개울 소리가 들렸다. 구리하라와 야마나카가 바위 반대편에서 경계를 섰다. 나가타는 고무 판초 2장을 합쳐 파이프를 넣어 간단한 텐트를 만들었다. 경계하는 두 사람을 남기고 모두 안으로 들어갔다. 다케히라 중사가 지도를 펴고 판초가 빈틈없이 덮인 것을 확인한 뒤 라이트를 켰다. 볼펜 모양의 가느다란 통에서 푸른 형광이 비쳤다. 그는 나침반을 꺼내 지도 방향을 맞췄다. 미즈노 소위와 숫자를 주고받으며 통신기를 조작했다. 오다기리는 터널 출입구 위치에 관한 기밀일 거라 짐작했다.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식사를 하고 잠시 쉰다. 오다기리는 진공팩 식량 봉지를 꺼냈다. 나가타가 쌓인분 식량을 모아 알루마이트 용기에 물을 넣고 봉지를 담갔다.
추잉껌 같은 얇은 것을 물에 넣자 1분 만에 물방울이 생겼다. 나가타는 플라스틱 접시에 김이 오르는 찰팥밥을 나누어 주었다. 돼지고기가 들어간 색다른 찰팥밥이었지만 맛은 나쁘지 않았다. 물은 차로 사용되었다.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천천히 50번 이상 씹어. 오다기리가 알고 있어 하며 툴툴거리자 다케히라 중사와 나가타가 웃었다. 세 사람이 오다기리를 보며 맛이 어떠냐고 묻는 듯했다. 오다기리가 말했다. 지금까지 먹은 찰팥밥 중 제일 맛있어. 미즈노 소위가 만족스럽게 끄덕였다. 오다기리가 또 한 봉지 먹고 싶을 정도야 하자 나가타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만둬. 배부르면 위장에 총 맞았을 때 먹은 게 흩날려 죽어. 깊은 잠에서 깨어나니 날이 밝아 새소리가 들렸다. 텐트 안에서 병사들이 교대하고 있었다. 오다기리는 조심스레 밖으로 나갔다. 바위 끝과 덤불에 있는 병사들이 소총을 겨누고 있었다. 미즈노 소위가 쌍안경으로 주위를 보며 다케히라 중사와 이야기했다. 저것이 미노산이고 오른쪽이 오토기산이야. 오다기리는 후지산을 알아보았다. 별장에서 본 풍경과 비슷했다. 하지만 감정은 일어나지 않았다. 지쳐서 마비된 탓이라 생각했다. 분대는 짐승이 다니는 길을 따라 이동했다. 오다기리는 미즈노 소위의 뒤를 따르며 발꿈치로 땅을 디뎠다. 첫 휴식 때 소위가 비타민제를 주었고 두 번째 휴식에서는 얼음사탕 두 알을 주었다. 사탕을 빨며 오다기리는 즐거워졌다. 이 녀석들 정말 대단하군. 올림픽에 나가면 모두 깜짝 놀라지 않을까. 그는 그런 생각을 하다 나가타가 달려오는 것을 보았다. 미즈노 소위가 정지 신호를 보내고 나가타에게 달렸다. 나가타가 앞쪽에서 보고했다. 관목이 내밀어진 모퉁이에 세 사람이 있었다. 누덕누덕한 외투를 입은 사내와 두 명의 젊은 여자. 여자들은 화려한 붉은색과 옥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다케히라 중사가 말했다. 히노네 마을 사람입니다. 오다기리는 사내의 얼굴을 보며 고바야시의 얼굴이 달라 라는 말을 이해했다. 사내는 나이를 가늠할 수 없었다. 눈은 내리깐 채 텁수룩한 머리와 진흙투성이 맨발에 고무샌들을 신고 있었다. 얼굴은 메이지 초기 사진 속 일본인과 닮았지만 막다른 곳에 몰린 쥐 같은 눈빛이었다. 오다기리는 와카마쓰가 말했던 퇴화라는 단어를 떠올렸다. 다케히라 중사가 말했다. 지금부터 유엔군 장교에게 인사하러 간다고 합니다. 장교의 명령으로 건너편 길을 사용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미즈노 소위가 중얼거렸다. 인사인가? 두 여자는 형편없는 원피스 위에 지프로 만든 판초를 걸쳤다. 입술엔 색이 없었고 체념한 표정이었다. 맨발에 고무 샌들을 신었지만 빨간 페디큐어가 잔혹하게 보였다. 옥색 원피스의 여자와 눈이 마주치자 오다기리는 숨을 삼켰다. 공포로 떨리는 속눈썹, 아름다운 얼굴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아름다움을 모르는 듯했다. 미즈노 소위가 물었다. 유엔군의 병력이나 장비 배치를 물어봤나? 다케히라 중사가 대답했다. 미노산 통신기지의 작은 대포, 아마 중박격포가 있다고 했습니다. 도로 정션에 기관총 탑재 지프 2대씩, 장갑차는 없고 헬리콥터는 보급용입니다. 그는 권총 모양 손짓으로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었다. 미즈노 소위는 고개를 저었다. 구리하라가 불쾌한 얼굴로 사내에게 말했다. 너, 이 여자 두 사람을 어떻게 할 작정이야? 미즈노 소위가 제지하며 말했다. 구리하라, 조용히 해. 사내가 갑자기 소리쳤다.
오늘 밤 유야를 하니까 꼭 돌아와 주세요. 단쿠자의 단입니다. 미즈노 소위가 설명했다. 이들은 노를 하고 있는 거야. 웅야라고 쓰고 유야라고 읽는 곡이 있어. 그건 단자쿠의 단일 거야. 사내가 말했다. 좋은 놈엔 가면 이 생겼습니다. 모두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미국 놈에게 인사하러 가는 겁니다. 이 여자들에게 신경 쓰지 마세요. 두 사람 모두 고부즈키의 여자니까요. 그는 병사들의 가슴을 향해 말하며 머리를 숙였다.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가게 해. 병사들이 길을 열자 사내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며 여자들을 데리고 떠났다. 미즈노 소위가 불러세웠다. 오늘 밤 너의 무대에 꼭 얼굴을 내밀 테니까 기다려줘. 나가타가 오다기리에게 설명했다. 고부즈키는 마을 방침에 반항하거나 떠난 자의 가족이 대상이야. 언제나 5가족이 고부즈키로 정해지고 새로운 대상이 생기면 가장 잘 견딘 가족이 빠져나와. 가장 손에 넣기 어려운 의복에서 차별당하는 거야. 분대는 마을 사람들을 보내고 충분히 멀어진 후 소리를 내지 않고 달렸다. 오다기리는 숨이 가빠지고 구역질을 참았다. 30분 가까이 히노네 마을 방향으로 달린 뒤 개울을 향해 비탈을 내려갔다. 삼면이 바위로 둘러싸인 수풀에 숨었다. 미즈노 소위와 다케이라 중사는 작전을 변경하며 지도를 펼쳤다. 오다기리가 나가타에게 물었다. 조금 전 왜 그렇게 굉장한 기세로 달렸나? 나가타가 귓속말로 대답했다. 예상외의 일이 일어났을 땐 가능한 한 그 자리에서 이탈해야 해. 오다기리가 말했다. 너희들이 엘리트라서 저들을 차별하는 거 아니야? 나가타가 대답했다. 우리들은 차별하지 않아. 스파이가 무섭기 때문에 터널 체크는 엄격하지만 언더그라운드 내부에는 차별이 없어. 피차별부락 출신도 한국인 2세, 3세도 많아. 야마나카의 외조부는 중국인이야. 바깥은 적투성인데 차별할 여유가 있을까? 반대야. 엘리트라고 생각하는 건 히노네 마을 같은 무리들이야. 저들의 조상은 재향군인회나 국민의용대 간부 생존자, 심지어 왕족도 있다고 해. 노를 하며 일본 전통을 지킨다고 말하면서 딸을 유엔군에 팔아. 접촉으로 작전은 어려워졌어. 전투는 피할 수 없어. 각오해. 미즈노 소위가 브리핑했다. 야마나카의 보고에 따르면 통신기지에서 트럭 4대가 출발해 육군 부대가 도로에 집결 중이다. 도로를 점령하고 증원군을 기다리며 숲 뒤쪽에 전개해 우리를 포위하고 개울 쪽으로 몰아넣어 협공할 작전이야. 철수하기엔 늦었고 밤까지 기다릴 여유도 없어. 지금 세 팀으로 나눠 적의 집결 지점을 돌파한다. 오다기리는 가능할까 의심했지만 분대는 이미 세 그룹으로 나뉘었다. 오다기리는 미즈노 소위, 구리하라, 야마나카와 함께 삼거리 거점을 향했다. 야마나카가 보고했다. 적 병력은 중대 규모, 약 200명. 민호산 오르는 길 입구와 히노네 마을 근처 삼거리에 경계 거점이 있고 기관총 탑재 지프와 배후 경사면에 기관총 진지가 있을 거야. 다케이라 중사와 나가타가 로켓과 유탄으로 지프와 진지를 공격하고 4명이 튀어나간다. 고바야시와 미야시타는 크레모아로 증원군을 막는다. 합류 장소는 오토기 산 북쪽 경사면의 암반이다. 미즈노 소위, 오다기리, 야마나카, 구리하라 네 사람은 관목숲을 기듯 나아갔다. 개울 너머 도로에서 병사들이 두 사람씩 조를 이뤄 천천히 걸으며 개울을 보고 있었다. 미즈노 소위가 구리하라에게 물었다. 10초에 몇 명 쓰러뜨릴 수 있어? 구리하라는 저격용 소총을 만지며 7, 다시 8을 손으로 보였다. 오다기리는 얼음 사탕을 꺼내려다 적병을 보고 멈췄다. 손바닥에서 사탕이 녹았다. 이래선 안 돼. 끈적거리면 방아쇠도 못 당기고 수류탄이 손에 달라붙을 거야. 그는 사탕을 입에 넣었다. 단맛이 전신으로 퍼졌다. 적병을 보자 공기의 성분이 변한 듯 눈이 마르고 목과 폐가 까칠까칠했다. 얼음 사탕의 달콤함이 두드러졌다. 그는 진흙 묻은 손바닥을 핥았다. 전신에 퍼지는 달콤함 속에서 폭풍에 찢기는 장면이 떠올라 절규할 것 같았다. 잇몸이 떨렸다. 미즈노 소위가 슬픈 눈으로 오다기리를 보며 나이프에 손을 뻗었다. 오다기리가 손을 들어 말했다. 그만둬, 괜찮아. 그는 히노네 마을의 아름다운 여자의 얼굴을 떠올렸다. 30초 뒤 삼거리에 두 대의 지프가 불타올랐다. 미즈노 소위가 유탄 발사기를 쏘았다. 구리하라는 하나, 둘, 셋, 넷 하며 적병을 쓰러뜨렸다. 여섯 번째가 엎드리자 젠장 하며 일곱, 여덟 번째를 쓰러뜨리고 돌격총으로 바꿔 개울로 튀어나갔다. 적병은 산 경사면으로 달아났다. 유탄이 흰 연기를 뿜으며 빨려들어가 소총, 군복, 살의 파편이 튀었다. 야마나카가 경기관총을 쏘며 외쳤다. 개울을 다 건너. 연기 너머에서 기관총탄이 개울물을 튕겼다. 오다기리도 개울에 엎드렸다. 차가움을 느끼지 못했다. 로켓과 유탄이 발사되어 기관총이 멈췄다. 구리하라가 놓친 적병 하나가 미노산으로 달아났다. 미즈노 소위가 유탄을 쏘려 했지만 구리하라가 저격총으로 쓰러뜨렸다. 지프와 트럭이 나타났다. 다케히라 중사와 나가타가 튀어나와 달렸다. 전원이 불타는 지프 쪽으로 달렸다. 오다기리는 총을 쏘지 못했다. 잘못하면 미즈노 소위의 등을 쏠 뻔했다. 가솔린과 초연 냄새가 돌풍과 함께 몸을 둘렀다. 오다기리는 자신이 총을 쥐고 있는 것도 잊었다. 기관총탄이 발밑에 닿았다. 미즈노 소위가 바위에 엎드렸고 오다기리도 뒤따랐다. 자갈에 얼굴이 닿기 직전 튕긴 돌이 이마를 스쳤다. 당했다. 오다기리는 생각했다. 피가 눈으로 스며들었다. 구리하라가 외쳤다. 맞은 건 돌이야. 일어서. 여기 있으면 당해. 그는 오다기리를 일으켰다. 크레모아 폭발음이 산기슭을 흔들었다. 지프와 트럭이 불타며 넘어졌다. 고바야시가 외쳤다. 미야시타는 산에 들어갔습니다. 살아남은 적이 추격해 올 터였다. 오다기리는 소총을 전자동으로 쏘았지만 실탄은 순식간에 떨어졌고 한 발도 맞지 않았다. 야마나카가 투항병을 경기관총으로 갈겼다. 포탄이 떨어지며 구리하라의 몸이 들어올려졌다. 오다기리의 허벅지가 찢어져 피가 흘렀지만 아픔은 없었다. 삼거리는 중박격포에 지배되었다. 미즈노 소위가 구리하라를 끌며 삼거리에서 벗어나라는 신호를 보냈다. 기관총이 야마나카를 쓰러뜨렸다. 다케히라 중사가 로켓을 쏘았지만 포탄이 그의 오른쪽을 파괴했다. 나가타가 로켓 발사기를 메고 달렸다. 오다기리는 야마나카의 경기관총을 집어 탄창을 메고 미즈노 소위를 쫓았다. 포격이 멈췄지만 추격이 시작될 터였다. 덤불 속에서 미즈노 소위는 구리하라에게 응급 조치를 했다. 나가타에게 크레모아 설치를, 오다기리에게 구멍 파기를 지시했다. 구리하라의 내장이 밀려나와 피가 넘쳤다. 미즈노 소위는 판초를 베개로 사용해 기도를 확보했다. 회색 알약을 구리하라의 입에 넣었다. 나가타가 크레모아를 설치하고 전선을 끌어당겼다. 오다기리가 말했다. 무덤을 파는 건 좋은 기분이 아니군. 나가타가 중얼거렸다. 바보, 이건 쉘터야. 오다기리가 물었다. 내장이 튀어나왔는데도 살아날 수 있을까? 나가타는 흙을 굳히며 말했다. 서둘러 또 하나 쉘터를 파. 포격이 끝나면 적이 올라올 거야. 구리하라는 향연 약효로 저격을 계속했다. 포격이 멈췄다. 미즈노 소위는 크레모아 기폭장치를 쥐었다. 덤불 너머 군화 대열이 나타났다. 적이 경사면을 올라왔다. 미즈노 소위와 나가타가 레버를 눌렀다. 폭발음과 섬광, 덤불과 나무가 날아갔다. 나가타가 경기관총을 쏘았다. 오다기리는 굉장해 하며 사면발로 쏘았다. 적과 관목이 날아가고 부상당한 병사들의 비명이 들렸다. 미즈노 소위가 유탄을 쏘고 가자 하며 덤불로 뛰어들었다. 오다기리는 뒤를 따랐다. 나가타가 경기관총을 쏘고 구리하라가 저격을 계속했다. 오다기리는 미즈노 소위를 쫓았지만 숨쉬기가 괴로웠다. 허벅지 상처가 아파왔다. 나가타가 추월하며 향연 알약을 건넸다. 오다기리는 알약을 깨물었다. 형편없는 맛이었지만 삼켰다. 나가타를 놓치면 안 돼. 그는 자신에게 말했다. 무릎에 힘이 없어지고 현기증이 났다. 공포만으로 발을 움직였다. 구리하라의 내장이 머릿속에 떠올랐다. 갑자기 덤불이 갈라지며 적이 나타났다. 오다기리는 총검으로 적의 가슴을 찔렀다. 적은 쓰러졌다. 총검이 빠지지 않았다. 영어 술렁거림이 들렸다. 미즈노 소위의 목소리가 들렸다. 오다기리, 엎드려. 산탄총 발사음 후 적들이 날아갔다. 나가타가 한 명의 목을 찔렀다. 미즈노 소위가 오다기리의 소총을 쏘아 총검을 뺐다. 향연이 듣고 있군 하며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오다기리가 말했다. 구린내 나는 놈이었어. 벼랑 중턱바위 틈에 도착했다. 미야시타가 부상당한 어깨로 소총을 겨누며 기다렸다. 그는 보고했다. 고바야시는 수류탄에 죽었다. 통신기지는 적외선으로 정찰했지만 군사 위성 직결형인지 3차원 레이더인지 판별할 수 없었다. 미즈노 소위는 미야시타의 어깨를 붕대로 묶었다. 나가타가 히노네 마을로 정찰을 떠났다. 달빛에 비친 마을은 클래식한 그림 같았다. 오두막 20채가 무질서하게 흩어져 있고 초가 지붕과 나무다리가 있었다. 무대 두 개는 비바람으로 기울어 판자와 철로 보강되었다. 경사면 북쪽에 고부즈키 오두막 5채가 늘어서 있었다. 햇빛이 들지 않고 수도도 없었다. 오다기리는 낮에 만난 아름다운 여자가 저기서 자랐다고 생각했다.
나가타가 돌아와 보고했다. 유엔군 매복 기척은 없다. 우리가 마을에 들를 거라 생각하지 않아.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미야시타는 마을 북쪽 포인트에서 대기해. 우리가 22시까지 안 돌아오면 F-11 통로로 들어가 지하사령부에 F-7에서 F-12까지 봉쇄하라고 전해. 그는 오다기리에게 말했다. 함께 가죠. 두 사람으론 놈을 위협할 수 없어. 마을로 들어가자 부엌 쓰레기 냄새가 났다. 오두막 문에서 아이가 얼굴을 내밀었다. 미즈노 소위가 사내를 불렀다. 이리 와. 사내는 누덕누덕한 옷을 입고 무릎을 굽히지 않고 걸었다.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너를 보러 왔다. 사내는 달빛 아래 마을을 안내했다. 고무샌들이 얼빠진 소리를 냈다. 그는 중얼거렸다. 아파 아파 아파. 왜 나만 계란도 변소에 종이도 없나. 오두막에서 사람들이 엿보다 숨었다. 다리 앞에서 어린애가 튀어나왔다. 목이 부은 여자가 아이를 끌어갔다. 어린애가 버터 버터 하며 손을 내밀었다. 사내가 아이의 발을 짓밟았다. 미즈노 소위가 산탄총으로 사내를 찔렀다. 서둘러줘. 나가타가 말했다. 저 녀석들은 캐러멜, 껌, 초콜릿을 버터라고 불러. 노 무대 옆 큰 오두막에 도착했다. 세 명의 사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중앙의 양복 사내가 말했다. 오늘은 노를 하지 않아. 지금 일이 바빠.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좀 쉬게 해줘. 그는 응급처치 세트, 얼음사탕, 판초 두 장을 내밀었다. 양복 사내가 말했다. 달기 먹고 싶겠지. 그는 건전지를 추가로 받고 집으로 들어갔다. 오다기리는 봉당에서 두 여자를 보았다. 낮에 만난 여자들이었다. 한 여자는 무서울 정도로 하얀 피부에 발만 더러웠다. 달개 피가 그들의 발가락을 적셨다. 쥐 같은 눈의 사내가 눈꼬리에서 피를 흘리며 정좌해 있었다. 양복 사내가 귀걸이를 보여주며 말했다. 이 녀석들이 미국 놈에게 받은 거야. 금이겠지? 오다기리가 말했다. 18금이다. 양복 사내는 라디오를 치켜들며 말했다. 이런 건 없나? 미즈노 소위가 고개를 저었다. 와다이코가 울리며 양복 사내가 가면을 쓰고 춤을 췄다. 느린 움직임에 오다기리는 시선을 빼앗겼다. 가면은 누군가를 떠올리게 했다. 상처가 드러나는 듯한 느낌에 오다기리는 말했다. 가자. 이런 건 절대 보고 싶지 않아. 마을을 나오며 오다기리는 고부즈키 오두막을 보았다. 여자가 세숫대야에 물을 기르러 나왔다. 아이가 병에 걸린 듯했다. 변소의 지독한 냄새 속에서 오다기리는 허벅지 상처를 느꼈다. 폭발음이 울리며 변소가 흔들렸다. 밖으로 나가자 여자가 비명을 지르며 달아났다. 나가타와 미즈노 소위가 쓰러져 있었다. 나가타는 찢겼고 미즈노 소위의 눈이 튀어나와 있었다. 마을 사람들이 다가왔다. 미즈노 소위가 중얼거렸다. 나가타, 나가타. 오다기리가 말했다. 나가타는 죽었어. 어떻게 하면 좋아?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로켓은 사용할 수 있어? 오다기리는 로켓 발사기를 들고 노 무대를 겨눴다. 로켓은 무대를 빗나가 바위에 맞았다. 불길과 흰 빛이 터졌다. 마을 사람들이 도망쳤다. 오다기리가 말했다. 해치웠어. 미즈노 소위가 물었다. 나는 어떻게 되어 있어? 오다기리가 말했다. 오른쪽 눈이 튀어나와 있어. 미즈노 소위가 말했다. 안구는 건드리지 마.
가제를 깔고 덮어. 양쪽 눈을 수건으로 고정해. 오다기리는 가제를 안구 밑에 넣었다. 미즈노 소위가 경련했다. 그는 모르핀 주사기를 어깨에 찔렀다. 미즈노 소위의 표정이 바뀌었다. 유엔군이 올 거야. 오다기리는 야전복 조각으로 얼굴을 감쌌다. 말하지 마. 내가 구해줄게. 그는 미즈노 소위를 부축하며 어둠 속으로 걸었다. 살아남을 거야. 나도 죽지 않을 거고 이 녀석도 죽게 하지는 않아. 미즈노 소위가 물었다. 지금 몇 시야? 오다기리가 대답했다. 9시 13분이야. 그는 시계를 5분 빠르게 했다. 끝.